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이 두 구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그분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예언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나라는 전쟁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중고등학교 때 역사 시간에 우리가 배웠죠. 지정학적 위치, 그러니까 지리와 정치가 합쳐진 지정학적 위치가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우리나라입니다. 그죠? 지도를 보셔도 알 수 있죠. 주변에 굉장히 큰 나라들, 또 야욕이 많은 나라들이 참 많습니다. 예. 역사상 우리나라를 침략했던 나라들은 역대 중국 왕조들, 예. 역대 중국 왕조들, 나라가 바뀔 때마다, 그리고 그 위에 있었던 몽골, 또 우리 아래에 있는 일본, 저 멀리, 그리고 프랑스도 우리나라를 침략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우리의 친구라고 부르는 미국도 우리나라를 침략했었습니다. 예, 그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나라들은요, 우리나라를, 이 한반도를 발판 삼아서 아시아라는 이 큰 대륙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나라들. 그래서 우리나라 찍고서 들어가는 거죠. 또는 이 아시아의 대륙에서 우리나라를 찍고서 저 먼 태평양으로 나가고자 했던 나라들, 그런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침략해서 들어왔죠. 우리나라가 가장 최근에 겪은 전쟁은 6월 25일 6.25 한국전쟁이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침략으로 시작된 이 한국전쟁은 사실 나중에는 소련과 중국과 미국의 전쟁터로 바뀌었죠. 이 작은 나라에 정말 수많은 나라들이 들어와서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힘을 잃은 우리나라는 모든 이권을 다 빼앗기게 되고 조종을 당하게 되는 약소국이 되었던 것이죠. 지난주 금요일은 6월 25일 6.25 한국전쟁이 일어난 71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바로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요즘에는 6.25에 쉬는 날이 아니어서 그냥 모르고 지나가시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나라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실 전쟁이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1950년 6월 25일에 한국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1953년 7월 27일, 한국전쟁이 3년 동안 진행했었죠. 7월 27일에 휴전협정을 합니다.
휴전협정이라는 뜻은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휴전이란 말 자체는 전쟁을 지금 쉬고 있다는 뜻이죠. 아직 쉬는 상태입니다. 전쟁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북한과의 종전 그리고 평화협정, 이 얘기가 분위기 좋을 때는 좀 나오고 분위기 안 좋을 때는 다시 들어가는데 언제쯤 이게 완성이 될지, 정말 평화협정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좀 갈 길이 멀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다 폐허로 만들죠. 근데 우리가 이런 정치적 관심, 어떤 역사적인 관심, 사실 71년이 흘렀기 때문에 우리와 이 한국전쟁은 너무나도 먼 이야기라고 느낄지 모르겠습니다. 느낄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치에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사실 우리 인생 자체가 전쟁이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전쟁이 언제 끝날까요? 우리 인생의 평화라는 것은 언제쯤 올까요? 우리가 어려서부터 학교라는 곳에 다니면서 그 힘든 공부를 정규 과정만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12년을 밟지 않습니까? 대학교 요즘에 4년으로 끝나지 않죠. 보통 5년, 6년 다닙니다. 5년, 6년 대학교 다니고 나서도 모자르다고 생각해서 또 대학원까지 가죠. 대학원도 모자라다고 생각해서 박사학위까지 받으려고 해외로 나가기까지 합니다. 나갔다 들어오면은 그 힘든 공부 끝나면 그걸로 끝나나요? 아니죠. 힘든 공부를 전쟁 치르듯이 치렀는데 그러고 나면 진짜 실전이죠. 일터에서 돈 버느라 바빠 죽습니다. 돈을 좀 벌었어요. 그럼 돈 좀 벌고 나면 그 다음 뭐가 있죠? 결혼하고 애 키우죠. 결혼하고 애 키우면 끝나나요? 그 사이에 내 몸은 늙고 시들고 <laughs> 힘들어서 어느 사이 질병이 나의 큰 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내 인생의 전쟁은 언제 끝나고 내 인생의 평화는 언제 오는가? 열심히 노력해서 수십 년 노력해서 세운 나의 인생을 돌아보면요, 이런 것 같습니다. 바닷가에 세운 모래성 같습니다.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 같습니다. 계속해서 밀려오는 그 바닷물을 보면요, 이 작은 모래성보다 너무나 큽니다. 그 힘은 너무나 막강하죠. 인생의 문제가 무엇일까? 인생의 문제가 무엇일까? 지어도 무너질 곳에다가 내 집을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어도 무너질 곳에 무너질 것 가지고서, 무너지기 쉬운 모래를 가지고서 집을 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아니더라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이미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어린이 설교 때도 나왔던 말씀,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재밌는 동화 속 이야기지만 이것은 우리 인생을 보여주죠. 아기 돼지 삼형제가 엄마를 따라 독립을 해서 각자의 집을 지었습니다. 첫째는 집더미로 집을 지었죠. 이 돼지를 잡으러 오는 늑대가 그 동네에 삽니다. 늑대는 왜 그 동네에 살고 있을까요?
그리고 늑대가 또 힘이 셉니다. 지푸라기로 만든 집을 바람 한 번으로 날려버리죠. 둘째는 나무로 집을 지었습니다. 늑대가 입김이 얼마나 셌던지, 배임이 얼마나 셌던지 한번 휙 하고 부니까 나무집까지 날려버리네요. 셋째는 벽돌로 집을 지었죠. 늑대는 입김으로 그 벽돌을 날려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 벽돌로 지은 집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또 다시 뭉쳐서 삽니다. 그런데 이 동화를요, 우리의 현실에 적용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왜 첫째와 둘째는 벽돌로 집을 못 지었을까요? 이 동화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우리는 현실에서 전쟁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똑같이 벽돌로 지을 수 있는 돈과 그 재료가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곳에 무너질 것 가지고서 집을 짓는 인생. 우린 동화 속에서도 그 이야기를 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인생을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집을 짓는 인생에 대해서 바라보시면 두 가지 종류의 삶을 보여주십니다. 그 두 가지 종류의 삶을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어디에다 집을 지어야 되고 무엇으로 집을 지어야 되는지, 우리 인생이 뭘로 세워져야 되는지도 자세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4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은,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무너지지 않았다. 그 집을 반석 위에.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 중국의 역대 왕조들은 북방의 이민족으로부터 자기 나라, 이 중국이란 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세운 게 있죠. 만리장성. 어마어마한 장성을 짓습니다. 만리장성을 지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처럼 무너지지 않을 성, 무너지지 않을 견고한 집, 그런 인생을 내가 세워서 고난이라는 것을, 어려움이라는 것을 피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그 만리장성 지었어도 북방의 이민족 다 막지 못했습니다. 중국도 그 큰 나라도 다 막아내지 못했죠. 이처럼 사람이 세운 것이라는 것은요, 언젠가는 뚫립니다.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영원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크게, 아무리 견고하게 잘 짓고 세우고자 하더라도 사람이 지은 것은 반드시 뚫리고 반드시 무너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사람이 지은 것 말고, 영원하지 않은 존재가 지은 것 말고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한 것, 주님께서, 주님만이 내 인생의 반석이시고 영원한 것, 주님의 말씀만이 내 인생의 견고한 성벽이시다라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7장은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사실 이 말씀을 인생에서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이죠. 다윗은 그 인생에서 전쟁을 수도 없이 많이 겪었습니다. 수많은 전쟁을 겪으면서 많은 것이 자기 눈앞에서 무너진 것을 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는 것을 봤습니다. 자신이 가졌던, 자신이 이루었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을 자신의 눈앞에서 보기도 했고, 자신이 노력한 것만으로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세우신 것도 그 사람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의 믿음이 그냥 좋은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삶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삶의 이야기, 다윗의 삶의 고백이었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 시편 18편 1절 2절입니다. 제가 1절 읽고 2절 읽겠습니다. 2절이 여러 분 읽겠습니다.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주님의 종 다윗의 노래. 주님께서 다윗을 그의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 주셨을 때 다윗이 이 노래로 주님께 아뢰었다. 그는 이렇게 노래하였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아멘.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주님만이 반석이십니다. 주님만이 견고한 성이 되어주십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무너지지만 무너지지 않은 것 한 가지가 있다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에베소서 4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말씀도 이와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 무엇으로 세워지는가? 나의 삶이 무엇으로 세워지는가? 뭘로 세워야지 세워지고 무너지지 않는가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다시 한번 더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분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예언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견고하게 세워지길 축복합니다. 그죠? 그렇게 살기 원하시잖아요, 다들. 근데 이 말씀에서 보시면요, 사도, 예언자, 복음전도자, 목사, 교사라는 5가지 직분이 나옵니다. 이 5가지 직분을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왜 주셨는가? 이 5가지 직분의 공통적인 특징이 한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역자를 이 5가지로 말씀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을 세운다라고 말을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가 하는 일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의 삶을 세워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삶을 세웁니다. 근데 그 세우는 과정 앞에서 있는 게 있는데요, 먼저 준비시킵니다. 그래서 준비시킨다라는 말의 뜻에는, 원문 뜻에는 능력을 준다, 훈련을 시킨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능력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견고하게 훈련시켜 갑니다. 연약한 나의 삶이 강하게 훈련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훈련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능한데 어디서 능력을 얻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능력을 얻습니다. 여러분, 무능하다고 느끼실수록 성경에 몰입해 보세요. 능력이 생깁니다. 진짜로. 제가 무능하다고 느낄 때마다 저는 성경에 제 삶을 헌신을 합니다. 고난을 이기는 사람 되고 싶으시죠? 연약한 삶에서 좀 벗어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에 헌신을 하세요. 지난주 시편 1편 말씀 기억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린 나무 같은 사람이 되기를 갈망하십시오. 그 사람이 고난을 이깁니다. 방금 전에 읽은 말씀, 마태복음 7장 말씀처럼 반석 위에 세운 집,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말씀에 기초를 둔 인생이 되기를 갈망하십시오. 그렇게 나의 인생을 반석, 말씀 위에 세워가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에베소서 4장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훈련시키도록 말씀에 헌신하십시오. 돈에 헌신하지 마시고, 사람에게 줄대지 마시고, 시냇가에 물을 머금은 땅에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그 나무는 자신의 생명을 걸고서 그 땅에 자신을 헌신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땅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걸었다고요. 그 나무는. 그래서 뿌리를 깊게 내리죠. 그런 나무는 태풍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꺾이지 않습니다. 그런 나무 같은, 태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나무 같은 인생을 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울입니다. 이제 읽은 말씀은 어떤 상황에서 나온 말씀이냐면요, 바울이 로마로 가던 길입니다. 로마로 갈 때 비행기 타고 갔을까요? 그때 당시 비행기 없었으니까 배 타고 갔을 것입니다. 지중해를 건너는데 그 지중해를 건너는 그 시즌이, 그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 태풍이 자주 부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로 가는 그 배, 죄수가 돼서 로마로 압송되는 그 배 위에 태풍이 불어닥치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죽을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때 바울이 그 배 위에서 햇볕이 내리쬐는 지중해 위가 아니라 태풍이 몰아닥치는 깜깜한 그 한 바다 가운데서 바울이 했던 말입니다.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23절 읽고 여러분이 24절 읽고 그리고 같이 읽겠습니다. 바로 지난밤에 나의 주님이시요 내가 섬기는 분이신 하나님의 천사가 내 곁에 서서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렸던 이 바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리라고 믿었던 이 바울 한 사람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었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다 구원받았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능력을 얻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된 사람은 일을 합니다. 무슨 일을 하는가? 뭘 위해서 준비가 되는가? 12절 말씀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 여러분, 교회 봉사하면 떠오른 거 뭐가 있으세요? 교회 봉사 뭐 해보셨어요? 마스크 써서 이 모양이 하나도 안 보여요. 해보신 거. 예, 교사, 예, 성가대, 예, 주차, 그죠? 그 다음에 식당, 청소, 그죠? 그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봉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 봉사하면 보통 그게 생각이 나는데요. 근데 이 본문에서 말씀하는 봉사라는 원문 단어 뜻에는 뭐가 있냐면요, 목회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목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회를 목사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기쁘지 않으십니까? 모든 그리스도인이 목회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사람을 양육하는 거라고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말씀으로 양육된 사람, 그 아까 말했던 사도, 선지자, 예언자, 말씀 전하는 자, 목사, 교사들이 말씀으로 사람을 양육을 했어요. 그래서 양육을 받은 사람은 뭘 할까요?
똑같이 다른 사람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을 하겠죠. 너무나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사람을 양육하는 일, 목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이 말씀으로 또 다른 사람을 양육하는 일을 할 때 그 하는 일의 결과로 뭐가 세워지느냐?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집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뭘 뜻하냐면요, 교회를 뜻합니다. 교회가 세워집니다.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들에게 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곳, 사람인가요? 교회가 어떤 의미가 있으세요? 일주일에 한번 기억나서 예배드리러 오는 곳입니까? 아니면 교회 가면 위로를 받는 그런 상담 치료소 같은 느낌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교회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그게 나의 인생의 의미가 있어요. 그걸 바르게 적용해야 이 말씀에서처럼 세워지는 삶을 살아요. 그래서 오늘은 12절까지 본문으로 짧게 잡았지만 이 12절 이후에 16절 말씀이 한 구절 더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며 몸에 갖추어져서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 지체가 그 맡은 분량대로 활동함을 따라 몸이 자라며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교회는 함께 세워져가는 공동체입니다. 성경이 보여주는 교회는요, 함께 자라는 공동체입니다. 내가 복음으로 구원받고 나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교회가 자라는 만큼 나도 함께 자라는 것이 그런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예전에 나처럼 흔들렸던 사람, 나처럼 잘 못 믿었던 사람을 예수님 믿도록 도와주고 예수님께로 인도해서 그 사람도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 교회라는 것이 그래서 뭐 그 교회 목사가 뛰어나서 그런 일을 하냐? 그런 게 아니에요. 그 교회 성도들이 훌륭한 인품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일을 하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물론 그러면 좋겠죠. 또 그래야 되는 것도 맞고요. 근데 사실은요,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 우리 교회만 얘기해 봅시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면요, 과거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요, 다 바닷가에 모래성 지은 사람들이에요.
저도 똑같아요. 다 바닷가의 모래성이었어요. 바닷물 밀려면 어떡해요. 맨날 이랬던 사람들. 그죠? 지금도 그럴 수도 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는가? 그게 세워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영원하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영원한 것 때문입니다. 영원하신 예수님께 구원받았기 때문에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는 거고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 가운데 심겨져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자라고 있기 때문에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는 거고요. 그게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 영혼을 함께할 형제 자매가 같이 서로를 붙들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금 전에 우리 어린이 설교할 때 나눴던 거 영원한 거 세 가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원한 거 세 가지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 뭐? 하나님이 영원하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합니다. 세 번째, 그렇죠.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이 영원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 이것 세 가지만 영원합니다. 이것만 변하지 않고 영원합니다. 여러분 눈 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미 눈을 감으신 분도 계시지만 눈 감고 생각해 보면은 내 눈앞에 펼쳐졌던 것들이 다 사라지는 거라고요. 영원하지 않아요. 그걸로 자꾸 뭘 세우려고 해요. 그걸로 자꾸 뭘 세우는 게 인생처럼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자꾸 무너지죠. 바닷물이 오면요, 어떡해 이러잖아요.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이 영원한 것을 받고 누리고 그것으로 세워가고 또 그 영원한 것을 나눠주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아멘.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 거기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영원하신 예수님이 계시고 그 두세 사람이 영원한 사람이 되고 그 두세 사람 사이에 있는 관계가 영원한 관계가 되는 것, 이게 교회입니다. 여기에 의지해서 나의 인생을 세워갈 때 비로소 무너지지 않는 삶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무엇 하나 장담할 수 없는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내리고 의지할 시냇가가 필요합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이죠. 우리에겐 시냇가가 필요합니다. 내 삶에 영원히 흐르는 시냇가 하나님밖에 없고요. 그 시냇가에서 계속해서 공급받는 그 영양분과 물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시냇가에 만들어진 그 숲에는요, 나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꽃도 있고 곤충도 있고 동물도 있습니다. 같이 숲을 이루죠. 자, 이 숲은 뭘 보여주냐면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나 혼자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거, 성경에서 그런 얘기만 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이기적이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같이 함께 어우러져 사는 것이죠. 근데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시냇가 같은 숲을 이 땅에서 경험하는 것을 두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요, 그걸 교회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교회가 어떤 의미입니까? 왜 교회가 나한테 필요할까요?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살고 잘 살고 다른 사람도 예수님 안에서 잘 살게 하는 그런 공동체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일터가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그 친구 관계, 사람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교회가 계속해서 만들어져 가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면 됩니다. 한 말씀. 여러분의 삶에서 이번 주에 이 말씀 봤잖아요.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말씀 봤잖아요. 이 말씀 한 말씀 가지고서 이 말씀에 의지해서 가정에서 살아가세요. 하나님, 내 가정이, 우리 부모님이, 내 형제자매가, 내 남편이, 내 아들, 딸이, 내 아내가 하나님의 나라 누리기를 원합니다. 제가 그렇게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살아가세요. 여러분의 일터에서 이 말씀 따라서 살아가세요. 여러분이 만나는 친구 관계 가운데서 이 말씀을 바꿔서 그 친구들에게 이 말씀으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예수님 믿으라고 얘기해 보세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세워지도록 이 일을 우리 가운데 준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왜 다닐까요? 이 설교 지금 왜 듣고 있을까요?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세워가도록. 오늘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시면, 일터로 돌아가시면요, 세상에는 여전히 배 힘이 엄청 강한 늑대가 와서 바람 불고 있습니다. 훅 하고 막 나한테 바람 불면서 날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기억나시죠? 늑대 같은 사람들 <laughs> 있으신가요? 예. 늑대 같은 아이들 있으신가요? <laughs> 그죠? 세상에 돌아가면은 비바람이 계속 치고 있습니다. 요즘 따라 소나기가 자주 오죠.
일할 때 힘듭니다. 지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반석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형제자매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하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반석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십니다. 그 일에 우리가 같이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세워지길 축복합니다. 우리 더 이상 모래성 쌓지 말고요. 반석 위에 세운 집을 지어보십시다. 흔들려서 넘어질 거 말고요. 영원한 거 한번 세워보자고요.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래성 같은 우리의 인생, 언제 큰 바닷물에 닥쳐서 쓸려나갈지 모르는 그런 인생, 하나님, 힘이 듭니다. 무섭고 두렵습니다. 언제 이런 일이 닥칠지 모릅니다. 주님, 그래서 그 모래성 더 이상 짓고 싶지 않습니다. 반석 위에 세운 집이 되어보고 싶습니다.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살고 싶습니다. 주님, 이 땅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도록 이 교회를 허락하셨으니 우리가 서로 서로를 붙잡아주는, 서로 서로를 세워주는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의지해서 같이 살고 또 다른 사람도 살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